네, 대접하십니다. 아, 참네. 요놈 새끼 깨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류카리온 약점을 들어보고 바로 시... 음... 뒤졌다 넌. 안 알려줘? 죽여버릴 겁니다. 제 파티는 검파티인데요. 예, 꼽게도 히카리가 없습니다. 준비됐나? 선택받은 자여. 어. 힘을 보이라고? 일로 와, 새끼야. 뚝배기 까줄게.
殲滅する。
자식이. 죽여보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이제 공박가 걸어주고, 아, 그런 거 필요 없다. 극딜로 갑시다. 아, 바로 버서커 모드 키고요. 얘는 돌아와서 약점 뭐지? 일단 반가 걸고, 아니야, 회복부터 걸고, 그 다음에 음, 발화 걸렸네요. 반가 걸겠습니다.
いかがかしら。期待に応えよう。
슝, 자힐,
ああ、助かった。
礼を言う。
B モードで倒すか。
자군선도 간격! 응?
あり。
잡밥인데요? 뭐야? 다음에 끝나겠는데? 뭐지? 괜히 긴장했는데?
大局を見 渡
그냥 끝난 것 같은데요? 먹니?
お相手しよう。あの
가봐.
片付いた。これ が私の生き方だ。
락스 선에서 컷. 개 약한데요? 괜히 긴장했네. 뭐지? 버그인가? 이게 성화신이 선택한 힘인가? 다시 인사하지. 그래, 일로와. 마석을 바꿔라. 이 신수가 좀 턴수 제한이 있긴 한데 쓰면은 효과가 좋긴 해요. 그 내가 갖고 있는 거는 지금 검 데미지 상승하는 건데 네 번 치고 좋죠.
素晴ら
음. 나 이제 하나만 쭉 키워가지고 새로운 거 이제 얻어야지. 일일 보상이 달라지나 하더라고요. 오, 개 이쁜데? 신수 류카온. 아, 메모장에다가 이제 제목 적을 거 넣고 있습니다. 치매라 미리미리 메모해놔야 되죠. 스킵이 안 되네요. 네, 재앙을 일으켜서는 안 됩니다. 뭔가 조치를 취해야 돼요. 지금 새로운 대륙, 옥토패스 투 대륙이 열렸는데 이제야 스토리 깨고 있죠. 제가 집히는 데가 있어요, 냥. 포춘 무기 들고 가야죠. 자, 포춘 무기는 거기 들고 가서 쓸 수 있나? 뭐 새로 얻어야 된다 하던데. <laughs> 누구세요, 근데 얘는?
에스메랄다 구세는 이미 시작됐으니까요. 봉인된 신의 뜻입니다. 니들 다 죽지 않았니? 제가 아직 그 변옥을 다 안 깨갔어요. 첫 스토리만 해가지고.
ほう。
내가 기억하는 변옥은 충신이 예토전생 해가지고, 아니지, 좀비로 부활해가지고, 미!
ふむにゃ。
아, 미가 아니고, 어, 뭐, 모시갱 했다.
あびいて。
귀엽네. 지은양이. 지은양이는 이제 집약이라는 뜻이죠. 신슈 루카온, 루카온이네. 오케이. get했습니다. Nice. Stat이나 볼까요? 아, 이게 아닌데. 없네? 쇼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어, 무슨 뭐 개불씨 뭐 이런 게 열렸네요. 아니, 어떻게 쓰는 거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이거 강화 많이 했죠? 팔 렙이면 만렙인가? 만렙 되면 뭐가 얼마나 달라지는 거야? 찍어봐야지. 뭐야? 만렙 아니야? 뭐야, 계속 열려? 뭐, 뭐요? 지엄수 강화 횟수 한도가 이 올랐다는데요? 뭔 소린지 모릅니다. 아, 이렇게 올릴 수 있구나, 계속. 뭐, 데미지 상승이 뭐 꽤 된 것 같아요. 아무튼 봤습니다. 이 다음 것도 진행할게요. 뿅. 다음에 녹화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신수 잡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지. 넌 뒤졌다고 복창해라. 후차!
あら
협력자인가 보네.
さあ。
야, 멜로. 이 멜로가 신수를 훔쳐가나 보네요.
ありがとう。うん？
응? 맞다, 음성 껐나?
たく。
차흐? 마석의 힘. 어? <laughs> 구라였어. 이 자식이? 멜로 그만둬!
神獣よ、いでよ。
시무르그. 헐. 얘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부활하는 신수더라고. 네, 저는 부캐로 신수를 요번에 다 깨, 다는 아니고 여기까지 깼습니다.
がありすぎる。
두 장까지 깼는데 십 장은 스토리를 더 밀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부캐는 더 안 밀 거라서. 네.
この先は俺一人でや。うん。
그래. 맞다냥. 약간 피닉스 같은 느낌이네.
し、
이 다음에 신수가 하나 더 있대요.
聞くのに
근데 저는 얘를 주로 쓸 것 같습니다. 예, 부활이 있는 게 좀 편해. 흑룡 같은 것도 그렇고, 뭐 회복도 있고. 물론 이제 검, 뭐 공격력 증가하는 것도 있지만 파티 이것저것 바꿔서 하니까요.
ゃ。始めよう。
가봅시다. 신수 시무르그. 레벨은 육십팔인데 좀 빡세. 근데 막 엄청 빡세진 않고 그냥 그렇습니다. 예. 너는 안 때릴 거니까 이렇게 가자. 자, 그냥 가던 대로 갈게요. 얘 어렵지 않아서.
行くぞ。
얘는 요거. 얘 부채학점이었나? 그냥 갑시다. 대충 해도 잡더라고.
聞いてるな。
응.
いかがかしら。
이거 다 깎아주고요. 공방깍.
うん、助かる。助かる。ありがとう。
나이스.
B モードで倒すか。
이 로즈 샤워가 너무 좋아. 이거 아군 전유열 다 회복이라서.
どう動く？
그리고 요거 뇌정해지 봐가지고 얘는 돌아서 어, 경류 찍어주고 얘는 가서 요거
お相手しよう。貴様を断罪する。
그냥 대충 하겠습니다. Boosting 포인트 지금 많이 쓰긴 했는데 어, 넘어가고 라팍할 때 한번 봐가지고 얘는 삼연차. 생각해보니까 얘를 잡긴 잡았는데 뭐였는지 까먹었네. 아이고 검 아니네. 헤헤. 그냥 해도 잡겠다 야.
野郎ども、気合い入れろ。
야 극딜에서 잡겠습니다.
邪魔だ。
단검도 아니네. 갑시다. 이번 턴에 공방각 한번 해야 되겠는데 이거.
でかいのお見舞いしてやるぜ。
응. 그리고 위협검. 얘는
やっ邪魔するな。
남은 몸집. 남은 몸집? 몰라 마. 크리티컬 확정 가겠습니다. 넌 뒤졌다고 복창해라.
가자.
そちらは任せる。
외정의 씨! 반각 추가! 죽어 임마. 크리 확정. 개꿀맛.
俺に続け。
맞다, 이거 리샤르는 나 이거 그 뭐야 뚜껑 속도 증가하는 거 까먹었네. 또 해야지.
泡豆でも食うか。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 중간 스토리는 나도 까먹었어요. 멜로의 신수를 잡고 끼끼끼끼.
選ばれし者。
팔 현의 캘링들.
俺は一人でやる。
아, 튀었네. 자식. 엉망진창이야. 그래. 무지개. 어. 자, 스토리 나봅시다. 멜로? 당신은 대체 다 내 끄야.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야, 스토리 간만에 밀려하기 힘드네.
しますにゃ。
그래도 신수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어서 육성점 모으면은 메인 스토리도 밀어야죠. 이제 메인은 안 밀더라도 신규 드래곤 하나 밀려고 합니다. 음, 무기도 맞췄겠다.
つまりにゃ。
스마린. 음. 허허. 음, 튄 게 여기로 왔네. 에스메랄다? 메릴다? 메랄다네요.
ちょっと。
어, 다행히도 신수 잡고 나서 뒤로 스토리가 이어져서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네, 편집하신 분, 아, 편집한 거라 여러분들은 제가 쌍욕한 거는 들으셨겠지만 아주 올바르게 패치가 됐네요.
ちょっ
다시 안 잡았어요. 그냥 딱 그 신수 잡고 끝나는 그 대화부터 시작하더라고.
おや？
라떼는 튕기면은 어? 그 작가치 그거 다 들었어야 되는데 좋아졌습니다.
いいえ。ええ。
사본의 힘을 되찾기 위해? 흠. 신수 십 장이 재앙이 그건가? 이거 십 장까지 있더라, 신수도. 근데 스토리가 짧긴 짧아요. 일반적인 것보다. 근데 일반적인 것도 이 정도는 했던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일반적인, 이건 대화 몇 마디만 해도 깨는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특히나 구 장이 그렇죠. 이렇게 해서 깼습니다. 이제는 토끼 얻으면 되거든요?
확실히 본캐보다 캐릭터가 많나 보네. 이거 새, 이거는 그거예요. 캐릭터 있으면 주는 거. 요거는 그냥 토끼 얻어오라고 하는 거여서 나중에 또 신수 때 오겠습니다. 십 장일 겁니다 아마. 근데 대접하시면 되고. 조졌네 이거. 아, 신수를 안 봐가지고 그냥 싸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でかいのお見舞いして やるぜ。
아, 스토리를 안 봐가지고요. 그냥 싸우네 처음부터. 근데 아마 피가 낮아서 금방 잡을 것 같아요. 대충 치겠습니다.
覚悟はいい？
가봅시다.
雷鳴よ、轟響け。
俺に続け。
아니, 바르젤로가 좀 빨랐으면 좋겠는데.
お見せがましい。
こちらは任せる。
ああ、助かった。B モードで倒すか。私を満足させてみろ。
뭐야. 아하, 오케이. 회복부터 하고, 얘는 다음 턴에 필살기 쓰고, 실각,
玉を断罪する。
뭐 칼이겠지, 약점? 그리고 맞다. 아까 검, 아, 단검 쳤구나. 여기에 가봅시다.
よしよし。
웨폰은 뭐야? 아, 젠장. 필살기 또 못 쓰는구만.
すまねえな。
걔 킨 거 같네?
お見せがましい。
그럼 버프 지금 이 턴을 걸린 거야? 에이, 조졌네, 이거, 씨. 갑시다.
どう出る か。
얘 검도 약점이 아니네요. 뭐지?
悔い改めなさい。
크리티컬 걸고. 빨리 잡읍시다. 그냥 물방 하락 걸고.
本気で行くぞ。
얘는 그냥 때리면 죽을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ああ、これでどうだ。
<clears throat> 나이스 하락.
この世 の芸をこんなもの。
가라, 만원의 판결! 빛은 약점이 있었구만.
やれやれ。
그냥 깡딜로 밀었습니다.
けなかったですね。
약점이 검하고 단검 둘 다 없네요. 몇 끝이 아니야?
あら。
이 전 스토리는 안 봤습니다. 뭐야 이거. 뭐요? 끝이 아니야? 뭐지? 에헤이, 조졌네 이거.
유에투의 제물이 된다. 그러니까 신수 유에투를 잡는 건데 갑자기 왜 얘가 튀어나오지? 헉, 이쁘네. 블랙드래곤 재탕 끝났고. 뭐냐 너희는. 까르까르르. 성공했어. 어허,
そうよ。
귀엽네요. 이런 신수를 패키지로 팔지 그냥 공짜로 뿌린 거네.
さあ。
근데 강화는 이제 재료가 따로 있으니까. 뭐? 너 맘에 안 들어.
ちょっ。
허, 웃기다. 어? 헐. 목 댕강 보여주나? 아, 까비. 뭐야 이건. 신수 아니었어? 싫은데? 짜증난다고! 쿠왕. 난 헤르미니아다. 내가 씨 보스거든?
お前は何のために戦う？
넌 오늘 중태기 한번 맞아봐라. 뒤졌다고 복창해라. 네, 버프 걸고 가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실각부터 걸고 버프 걸고 가봅시다.
用意はいい。
뭐 다음 턴에 힐하면 되겠지? 아직 지금 근데 힐이 안 됐으니까 일단 때리고 봅시다. 약점 뭔지 모르니까.
野郎ども、気合い入れろ。助かりました。そちらは任せる。
버프 싹 다 걸어주고.
感謝します。
全滅させてやる。
단검 약점 아니고
あ、
검 약점이네요. 뭐야, 별거 없네.
すまねえな。
이번 턴에 죽입시다.
抜かるな。
저 암흑 상태는 뭐가 뭔지 항상 모르겠어. 아, 바천검.
でかいのお見舞いしてやるぜ。
바로 죽입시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버프를 하도 많이 쌓아가지고 가봅시다.
乱烈山。
죽었네. 음, 죽일 각이 나왔습니다. 야, 지금 깎기도 많이 안 걸었는데 개세네. 아, 맞다. 나 생각해보니까 버서커 안 썼구나. 방금 뭐예요, 근데? 아, 암흑 상태가 저게 안 맞는 확률이 있나 보네요. 어허, 조졌네, 이거. 얘 매혹 상태니까 때리는 순간, 예, 제가 조지니까 요걸로 치고, 얘도
悔い改めなさい。
그냥 위력 상승 걸자.
集中していきましょう。
스킬이나 보고 싶다. 아, 이거 하나만 덜 쓸걸.
一枚かませて。
풀 부스트 아니면 의미 없을걸요?
用意はいい。用意はいい。
맞네. 사회 공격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근데 어차피 깰 것 같아. 그냥 갑시다.
成果
맞다. 지엄수 안 썼네. 안 써도 깨요. 성화신의 비강!
感謝します。乱烈山。片付いた。この程度なら問題ない。
커트. 별거 없네. 넌 내 꼬봉이 되라. 짜증내. 뭐야? 나는 최초의 보스였어. 선택받은 자? 음, 그렇군. 내게 맞서는 너는 마음에 들었다. 뭐 힘을 빌려준다고? 그래. 넌 내 거야! 달까추! 그래. 자식. 멀쩡하게 손에 주면 되지. 떨구네. 축축이 어쩌려고, 씨. 이제 끝나가나요? 아, 디트레이나 안 먹은 거 후회된다. 네가 왔는데? 저 멍청한 놈이네요. 그러니까 내가 온 게 아니고 얘가 온 거 아닙니까? 뭐라고? 그러니까 아까 그 구세주인가 구세군가 고세군가 아무튼 좋네요.
リトレーナ。
세균이다.
すまぬ。
스마니. 그래 그래.
感謝いたします。
신수가 두 개가 더 있어? 그래. 아, 아직 지엄수 이거 끝난 거 아닙니까? 신수 십 장이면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닌가? 이번 건 끝난 거죠, 일단. 지금 이거 이벤트 있거든. 음, 이제 신수는 끝났네요. 이제 신수 업적은 요번 건 끝났고, 이거는 그 신역 가야 되는 거고, 이거는 그 새로운 여행. 아무튼 팔 장, 십 장 완료. 자, 이제 끝이야? 진짜 끝인가 본데요? 네, 당분간 이제 지엄수는 여기까지 깼고, 다음에 또 열리면 그때 올게요. 이제 두 채 남았다고 하네요. 그럼 이만 뿅.